지금은 이천사십 년, 하늘을 가르며 날아다니는 자동차들의 날렵한 디자인은 기술 발전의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밤하늘을 수놓은 홀로그램 광고들은 최신 기기와 혁신을 선보입니다. 사람들은 스마트 안경을 통해 클라우드에서 직접 정보를 받아들이며 거리를 활보합니다. 세상은 미래를 받아들였습니다. 기술이 일상생활의 모든 면에 완벽하게 통합된 미래를 말입니다. 이 눈부신 발전 속에서도 의문은 남습니다. 컴퓨팅의 혁명을 일으킬 것이라 기대되는 베일에 쌓인 기계, 양자 컴퓨터는 언제쯤 우리 손에 들어올까요? 하지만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은 양자역학의 비밀을 풀고 그 힘을 이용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더 이상 먼 꿈이 아니라 빠르게 다가오는 현실이며 사회에 미치는 잠재적 영향력은 너무나 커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양자 컴퓨팅의 세계를 파헤쳐 내부 작동 방식, 잠재적 응용 분야, 그리고 앞으로의 과제를 살펴보세요. 동전의 양면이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 것처럼 물체가 여러 상태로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원자 및 아원자 수준에서 물질을 지배하는 양자역학의 영역입니다. 그 중심에는 에너지와 다른 속성들이 불연속적인 단위로 존재한다는 양자화 개념이 있습니다. 고전적인 물체와 달리 양자 입자는 파동 입자 이중성을 나타내어 파동과 입자의 성질을 모두 보입니다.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에 따르면 양자 입자의 위치와 운동량은 동시에 정확하게 결정할 수 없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러한 독특한 특성을 이용하여 기존 컴퓨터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풀 수 있는 양자 컴퓨터를 만들고자 합니다. 양자역학에서 혁신적인 두 가지 개념은 중첩과 얽힘입니다. 중첩을 통해 양자 시스템은 여러 상태로 동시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앞면도 뒷면도 아닌 두 가지 상태가 동시에 존재하는 회전하는 동전을 상상해 보세요. 이것은 고전 비트에 해당하는 양자 비트인 큐비트와 유사합니다. 얽힘은 양자 입자 간의 연결을 설명하며 거리와 상관없이 서로의 운명을 연결합니다. 얽힌 한 입자를 측정하면 그 짝 입자의 상태가 즉시 결정됩니다.
중첩과 얽힘은 양자 컴퓨터의 기존 컴퓨터에 비해 비교할 수 없는 이점을 제공합니다. 양자 컴퓨터를 구축하는 것은 최첨단 기술과 양자역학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한 기념비적인 작업입니다. 기존 컴퓨터와 달리 양자 컴퓨터는 큐비트를 표현하고 조작하기 위해 다양한 물리적 시스템을 활용합니다. 한 가지 방법은 진공 챔버에 개별 원자 또는 이온을 가두어 레이저를 사용하여 절대 영도에 가깝게 냉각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극저온으로 냉각된 금속의 작은 루프인 초전도 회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기술에 관계없이 양자 컴퓨터를 구축하는 것은 정교한 줄타기와 같습니다. 큐비트의 계산 능력을 가능하게 하는 미묘한 양자 상태인 큐비트 결맞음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과제 중 하나입니다. 실용적인 양자 컴퓨팅을 향한 경쟁에는 거대 기술 기업부터 발빠른 스타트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IBM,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기업들은 상당한 진전을 이루며 점점 더 강력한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이비엠은 IBM Quantum Experience를 통해 자사의 초전도 양자 컴퓨터에 대한 액세스를 제공합니다. 구글은 Sycamore 프로세서로 양자 우위를 입증하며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리게티 컴퓨팅 및 아이온큐와 같은 스타트업은 포획 아이온 및 초전도 큐비트 기술을 개발하는 등 다른 접근 방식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 분야는 새로운 돌파구가 정기적으로 등장하는 활발한 연구 분야입니다. 양자 컴퓨팅에서 가장 흥미로운 발전 중 하나는 클라우드 기반 플랫폼의 등장입니다. 이제 인터넷 연결만 있으면 누구나 양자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IBM Quantum Experience 및 아마존 Braket과 같은 플랫폼은 실제 양자 컴퓨터에 대한 액세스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플랫폼은 다양한 유형의 큐비트 및 양자 시뮬레이터를 포함하여 다양한 양자 컴퓨팅 리소스를 제공합니다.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한 양자 컴퓨팅의 민주화는 게임 체인저이며 광범위한 액세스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광범위한 액세스는 혁신을 촉진하고 양자 알고리즘 개발을 가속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양자 컴퓨팅의 잠재적 응용 분야는 의료, 금융, 재료 과학과 같은 분야의 혁명을 일으킬 것을 약속하며 광범위한 산업 분야에 걸쳐 있습니다. 의료 분야에서 양자 컴퓨터는 분자 행동을 전례 없는 정확도로 시뮬레이션하여 신약 개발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대한 게놈 데이터 세트 분석을 가능하게 하여 개인 맞춤형 의학의 혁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금융 분야에서는 양자 알고리즘을 통해 투자 포트폴리오를 최적화하고 리스크를 보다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양자 암호화는 깨지지 않는 암호화 방법을 제공하여 금융거래의 보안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재료과학 분야에서 양자 컴퓨팅을 통해 맞춤형 특성을 가진 새로운 재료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계산적 제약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미래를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의학 분야에서 양자 컴퓨터는 신약 개발과 개인 맞춤형 의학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분자 상호작용을 전례 없는 정확도로 시뮬레이션하여 연구자들이 더 효과적인 약물을 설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방대한 게놈 데이터 세트 분석을 가능하게 하여 맞춤형 치료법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재료 과학 분야에서 양자 컴퓨터는 맞춤형 특성을 가진 새로운 재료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에너지, 운송 및 그 외 수많은 산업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금융에서 재료 과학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산업의 혁명을 일으킬 것을 약속합니다. 금융 분야에서 양자 컴퓨터를 통해 투자자는 보다 현명한 의사결정을 내리고 보다 정밀하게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양자 알고리즘은 시장 동향을 분석하고 기존 컴퓨터로는 감지할 수 없는 패턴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재료 과학 분야에서 양자 컴퓨터는 다양한 응용 분야에 맞게 특별히 설계된 특정 특성을 가진 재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양자 시뮬레이션을 통해 항공 우주 또는 자동차 제조를 위한 더 가볍고 튼튼한 복합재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보다 효율적인 태양 전지 및 핵융합 노용 첨단 재료와 같은 새로운 에너지 기술의 개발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의 등장은 심오한 사회 변화의 잠재적 촉매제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더욱 강력해지고 접근성이 높아짐에 따라 산업을 재편하고 과학적 지식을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사회적 의미 중 하나는 고용 시장에 미치는 잠재적 영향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작업을 자동화함에 따라 특정 작업은 사라지는 반면 특수 기술이 필요한 새로운 작업이 등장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교육 및 인력 개발에 집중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고용 시장을 넘어 양자 컴퓨팅은 접근성이 널리 보급되지 않을 경우 기존의 사회적 불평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의 혜택이 공평하게 공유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자 컴퓨팅의 가능성은 밝지만 광범위한 도입까지는 몇 가지 어려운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장애물은 양자 하드웨어의 복잡성과 민감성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큐비트의 민감한 양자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매우 낮은 온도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극저온 시스템은 크고 비싸며 에너지 집약적입니다. 큐비트는 노이즈에 취약하며 이는 큐비트의 민감한 양자 상태를 방해하고 오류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제를 극복하려면 재료 과학, 극저온 공학 및 양자 오류 수정 기술에 상당한 발전이 필요합니다. 강력한 양자 컴퓨터를 구축하는 것은 절반의 성공일 뿐입니다. 양자 컴퓨터의 진정한 잠재력을 발휘하려면 이를 제어하고 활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필요합니다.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려면 양자역학의 언어를 구사하고 복잡한 문제를 양자 컴퓨터가 이해하고 해결할 수 있는 알고리즘으로 변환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즉 고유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필요합니다. 이는 기존의 소프트웨어 개발과는 전혀 다른 도전 과제입니다. 양자 소프트웨어 개발은 아직 초기 단계이며 많은 연구와 실험이 필요합니다. 학습 곡선이 가파르고 숙련된 프로그래머 풀이 제한적입니다. 이로 인해 양자 소프트웨어 개발은 매우 도전적입니다. 양자 알고리즘을 작성하려면 양자역학, 선형 대수학, 컴퓨터 과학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하며 이러한 지식의 조합은 매우 드물고 수요가 많습니다. 이러한 전문 지식의 조합은 매우 드물고 수요가 많습니다. 이는 양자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찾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존의 프로그래밍 패러다임은 양자 세계에 잘 맞지 않으므로 근본적인 사고의 전환과 새로운 도구 및 기술 세트가 필요합니다. 근본적인 사고의 전환과 새로운 도구 및 기술 세트가 필요합니다. 이는 기존의 소프트웨어 개발 방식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또한 양자 프로그래밍 언어 및 개발 환경의 표준화 부족은 중요한 과제입니다. 표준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개발자들이 협력하기 어렵습니다. 수많은 기업과 연구 그룹이 자체 양자 프로그래밍 언어와 플랫폼을 개발함에 따라 파편화 위험이 있으며 개발자가 코드를 공유하고 프로젝트를 공동 작업하고 서로의 작업을 기반으로 구축하기가 어려워집니다. 파편화 위험이 있으며 개발자가 코드를 공유하고 프로젝트를 공동 작업하고 서로의 작업을 기반으로 구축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이는 양자 소프트웨어 개발의 큰 장애물입니다. 이러한 소프트웨어 과제를 극복하기 위해 양자 컴퓨팅 커뮤니티는 협업을 강화하고 오픈소스 도구 및 라이브러리 개발을 장려하고 양자 프로그래밍 언어 및 인터페이스에 대한 산업 표준을 수립해야 합니다. 이는 양자 소프트웨어 개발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킬 것입니다. 양자 프로그래밍 언어 및 인터페이스에 대한 산업 표준을 수립해야 합니다. 또한 증가하는 양자 전문 지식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또한 증가하는 양자 전문 지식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차세대 양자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육성하는 교육 및 훈련 프로그램에 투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차세대 양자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육성하는 교육 및 훈련 프로그램에 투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는 양자 컴퓨팅의 미래를 보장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양자 컴퓨팅이 과학 연구 영역에서 주류 도입으로 전환됨에 따라 지식 격차를 해소하고 일반 대중 사이에서 양자 이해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한 과제입니다. 양자 컴퓨팅은 단순히 과학자와 연구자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이제는 일반 대중도 이 혁신적인 기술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갖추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개인용 컴퓨터와 인터넷의 등장으로 디지털 기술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요구되었던 것처럼 양자 시대를 맞이하려면 양자 개념과 그 의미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이해를 넘어서 양자 기술이 우리의 일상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양자 컴퓨팅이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려면 신비로운 베일을 벗고 더 많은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양자 기술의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교육적 이니셔티브, 대중과학 커뮤니케이션, 양자 기술의 힘과 잠재력을 보여주는 대화형 데모를 통해 대중과 소통해야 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양자 기술에 대한 대중의 이해를 높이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기술에 대해 배우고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중등교육 과정부터 양자 개념을 통합하는 것은 미래 세대에게 양자 기반 세계에서 성공하는 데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제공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는 학생들이 미래의 기술적 도전에 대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늘날 학생들이 고전 물리학과 컴퓨터 과학에 대해 배우는 것처럼 양자역학의 기본 원리와 양자 컴퓨팅의 기초에 대해서도 배워야 합니다. 이는 학생들이 미래의 기술적 도전에 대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일반 대중 사이에서 양자 이해도를 높임으로써 이러한 혁신적인 기술의 윤리적, 사회적, 경제적 의미에 대해 정보에 입각한 논의에 참여할 수 있도록 개인에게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회가 양자 기술을 책임감 있게 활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양자 이해도가 높은 사회는 양자 시대의 과제와 기회를 헤쳐나가고 이 혁명적인 기술의 혜택이 널리 그리고 책임감 있게 공유되도록 하는데 더 잘 준비될 것입니다. 이는 모두가 함께 양자 기술의 미래를 만들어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접근 가능한 양자 컴퓨팅으로 가는 Your Journey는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이며 도전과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여정은 단순한 기술적 진보를 넘어 인류의 미래를 재정의하는 여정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놓여있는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혁신적인 기술의 매력은 연구자, 기업가 및 몽상가 모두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고 한계를 뛰어넘으며 미래를 재창조하는 데 헌신하고 있습니다. 전례 없는 계산 능력을 열고 우주의 신비를 풀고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치는 산업에 혁명을 일으킬 가능성은 너무나 매력적이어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가능성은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새로운 발견과 혁신을 촉진합니다. 양자 컴퓨팅의 광범위한 도입에 대한 정확한 타임라인을 예측하는 것은 여전히 추측에 불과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양자혁명이 이미 진행 중이라는 것입니다.
이 혁명은 이미 우리의 삶에 깊숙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변화의 씨앗이 뿌려졌고 모멘텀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모멘텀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더 큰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더욱 강력해지고 안정적이며 접근성이 높아짐에 따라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세상을 바꿀 것입니다. 이 기술은 우리의 일상생활을 혁신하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것입니다. 수세기 동안 인류를 괴롭혀 온 질병이 양자 시뮬레이션의 도움으로 근절되고 새로운 치료법이 개발될 것입니다. 마법과 같은 속성을 지닌 새로운 재료가 에너지에서 운송에 이르기까지 산업의 혁명을 일으키고 우리의 생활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인간 지식의 경계가 현재의 한계를 훨씬 뛰어넘는 세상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이 양자 미래의 약속입니다. 이 미래는 우리의 상상력을 초월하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불가능이 가능해지고 상상할 수 없는 것이 현실이 되는 미래입니다. 이 미래는 우리의 꿈을 실현시키고 새로운 현실을 창조할 것입니다. 이러한 양자 미래로 가는 여정에는 협력, 혁신, 그리고 미지의 것을 받아들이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이 여정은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여정입니다. 교육과 연구에 대한 투자, 윤리적인 개발 및 배포에 대한 의지, 그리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양자 기술의 힘을 인류의 발전을 위해 활용한다는 공동의 비전이 필요합니다. 이 비전은 우리 모두의 참여와 헌신을 요구합니다. 양자혁명은 단순한 기술적 변화가 아니라 심오한 사회적 변화이며 우리의 사회 구조를 근본적으로 재편할 것입니다. 양자 세계에서 인간이 된다는 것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고 한계를 재정의하고 재구성하도록 요구할 것입니다. 이 과정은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